근데 좋아요, 웅이? 단작. 돌골. 어? 오? 오, 웅이 뭐야? 웅이? 와, 뭐야? 아, 이거 타이밍이 좀 아깝다. 난 레이지 모드라 이게 이득인데? 아, 이거 과연 우영이가. 그렇지. 무기 스위칭 잘하고 여기서. 나이스. 딜 더 박아야 돼. 오케이, 딜 잘 박았어요. 두 콤 낼 수 있게. 우영이? 좋은데? 권춤 있잖아. 아, 씨발, 권춤을 날리네 이 새끼. 근데 어, 우영이? 씨씨?
우영이 지금 미쳤는데? 진입각, 진입각을 너무 잘 보고 있어. 공중사격에만 말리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 우영이? 권총 쿨 돌아오나 지금? 남우영! 아니 우영 이거, 이거 진짜 잘했다. 이거 진짜 잘했다 우영이. 야! <laughs> 어! <laughs> 미친 퍼포먼스! <laughs> 보건 지렸다 우영아. <laughs> 보건 키 지리네. 미친 퍼포먼스. 야, 십오 년 전 공중사격을 보여주네요 나무형. <laughs> 어, 보건으로 능욕하는 거 존나 웃기네. 오케이, 형준이야 현도. 오! 야, 이겼으면 됐어. 이겼으면 됐어. 야, 이겼잖아. 이겼잖아 얘들아. 이기면 됐어. 조용해. 이겼으면 됐잖아. 어? 이겼으면 됐어.
아, 할 거 다 했잖아 얘들아. 어? 일 점 칠 킬 할 거 다 했잖아. 어? 한 잔, 한 잔, 한 잔씩들해. 어?
순간 이십오만 빨리.
아, 우리 얌얌님께서, 우리 얌얌이, 아이고. 아, 오만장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몽니씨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드려요. 고맙습니다. 어, 인제? 아이고. 혹시 스폰 진행 중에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장작 쌓이면은 잘하면 칠판사전 스폰도 여기서 변경이 가능하거든요. 장작이 진행 중에 쌓인다면 또 여러분 장작 있으면 투네이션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어, 이겨내는 인제. 야, 지랄하지마 씨발. <laughs> 아니, 다, 다들 왜 그냥 평범한 마무리를 안 하려고 해.
흐름?
어? 흐름이야? 스폰 진행 중에 갑자기 장작이 오천 장작 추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또 진행 중에도 또 쌓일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해요. 어, 근데 인제 잘하고 있어. 백호 좋아요. 어, 인제 진짜 좋은데? 아, 이거 콤보, 아, 잠깐만, 이거 이, 야, 이거 연계 너무 좋은데 인제? 야, 씨. 우인재? 백호? 안 닿았죠? 어? 도약을 예술로 가네. 아니, 도약을 왜 씨발. <laughs> 도약을 왜? 아니, 어, 잠깐만, 박으면 안 돼, 웅이야. 반자 피고 끝나면 되잖아. 반자 펴! 반자, 뭐? 잡아, 잡아! 아니, 뭐해!
아니 미친놈아! 야, 씨발! 내 눈! 아, 내 눈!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냐고! 뭐해! 야, 이 개새끼! 야, 왜 나이트 하노 속으로 들어가! 제발 연계 좀 해봐. 이거 지금이라도 잡아봐. 아, 미친놈. 또 점프는 왜? 아! 씨발. 점프, 씨발, 이 새끼들! 으아, 이 점프를 왜 하냐고! 아니, 인지랑 웅이랑 똑같이 가네? 돌아와 버리겠네. 우영아, 잘 좀 해보자. 여기서. 이동사격? 어, 나무형? 막아내고. 어? 썬콜 피했어. 킥스. 이, 어? 나무형? 나무형? 권총의 축? 잠깐만, 나무형? 가보자. 아, 근데 왜 깔아두기 멘트 지리네, 우영이. 어, cannonball 뺐잖아. 들어가면 되잖아. 들어가. Cannonball 뺐는데 들어가야지, 임마. 또 cannonball 뺐잖아. 들어가야지, 임마. 아, 떴는데. 어? 우영이? 이동, 어, 이가 얘 계급대 박았는데? 스톱? 권충? 건호크도 이제 곧 돌아오잖아. 아니, 쪼, 쪼, 쪼여야지, 쪼여야지, 쪼여야지. 권충! 천천히 쓰고, 건호크, 건호크. 건호크! 이 타! 삼 타 이제 들어가야지! 나무형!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나요, 나무형? 나무형? 스톱 났는데? 바닥에서? 미친 새끼. 아, 콤보 하나 못하네. 어? 나무형? 미친 새끼.